우리가 지금 이게 지금 실시간 종목 조회순위 상위와 1분 15 검색기에 뜨는 이 종목들이 여기에 들어오는 순간이 첫 기준봉일 때도 있고 두 번째, 세 번째 기준봉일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주로 여기를 보잖아. 근데 여기에 진입하는 순간이 첫 기준봉으로 여기에 진입해주는 녀석은 우리한테는 밥이야, 밥. 우리는 사실 그거 바란단 말이에요. 첫 기준봉이에요. 두 번째, 세 번째 기준봉 아니야? 그거는 그냥 보너스야, 보너스. 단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가 뭐냐면 여기에 진입은 하는데 이 녀석들이 두 번째, 세 번째 기준봉 정도로 여기에 진입할 때 그때는 패턴으로 넘어가야 된다. 이해되시죠? 이 부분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지금 얘기하는 게 돈 버는 방법 중에 아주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뭐다? 1분 15 검색기와 실시간 종목조회 순위 상위에 진입하는 종목이 우리는 여기에 진입하는 녀석들을 보잖아요. 물론 여기 밑에서부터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것도 이제는 그런 디테일함까지 여러분들이 갖추어야 돼요. 제가 처음엔 어디 보라 그랬어요? 1, 2, 3, 2 보라 그랬죠. 근데 여러분들 1, 2, 3, 2만 보니까 어때? 잘 안 되죠. 그럼 뭘 하게 돼? 고민을 해. 아이씨, 아닌데 이거? 이거 양매매윤이 얘기한 1, 2, 3, 2만 보니까 계속 두 번째, 세 번째 기준봉이 뜨는데? 거기 찍으면 또 고점이고 밀리는데? 그럼 뭐 하게 돼요? 자기도 모르게 그 눈이 이 밑으로 이렇게 간단 말이야. 이거를 경험하라는 거예요, 저는. 제가 여러분 1, 2, 3, 2에 올라가는 거 밑에서부터 이렇게 보세요. 이거 얘기 안 해도 제가 여기 하라고 하잖아요. 그럼 막상 여기에 보면 안 되거든. 왜? 여기에 뜬다는 얘기는 이미 거의 여기쯤까지 가는 종목들이 여기에 뜬단 말이야. 1, 2, 3, 2에. 그러면 뭐 해야 돼? 그럼 나는 여기서 뜨는 걸 잡고 싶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 그러면 시선이 이 밑으로 간단 말이야. 자기도 모르게. 아이씨, 1, 2, 3, 2 늦어. 아이, 나는 아니야. 난 더 밑에 볼래. 그럼 여기 14, 2, 22부터 밑에서부터 이렇게, 그러면 뭐가 보이냐면 밑에서부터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순위가 보인다니까. 내 눈에 어느 날. 그게 보여. 거기서 잡는 거야. 거기서. 12대부터 잡아 들어가는 거죠. 12대 이게 떴어. 잡아 들어가야지. 이거를 본인이 알게 된다니까. 이 경험을 한 번, 두 번 해서는 안 된다 그랬잖아. 그거 1개월에서 3개월 하자고 여러분들 지금 이 프로젝트 진행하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돈 벌자는 게 아니야. 여기를 마스터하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여기 이 과정을 마스터하면 그 다음 이렇게 진행되고 이렇게 진행되는 거는 이건 껌이지 껌. 그냥 지켜만 보다가 들어가면 되는데 이 부분 이거 정말 제일 중요한, 여러분들이 우리 방에서 단타 매매로 성공하려면 지금 이 과정을 제대로 밟고 넘어가야 돼요. 제대로. 첫 기준봉 매매 지금 일 많이 올리셨어요? 아, 네, 고맙습니다. 다행이에요. 정말 제가 생각해도. 그 평상시에 그 매매일지는 많이 올리지 않더라도 이거는 반드시 해야 돼. 이거 해보고 속으로 웃는 거예요. 웃어보는 거예요. 야, 양매매윤이 뻥은 안 치는구나. 야, 이렇게 하니까 되긴 되네. 오케이, 오케이. 뭐 믿고 가보지 뭐. 이런 마인드가 생겨야 돼. 이런 마인드가 생겨야 이거 첫 기준봉에 대한 연습을 꾸준히 본인이 한단 말이에요. 이거 해보고 첫 기준봉이 여기 생길 때, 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밑에서부터 쳐올리는 거 이거 봐야 돼. 그럼 본인이 여기도 보겠지만 여기 밑에도 관심을 갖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지금 순위 올라오는 종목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어떻게 진행되는지 본인이 알게 돼. 아, 이거 뭐 어려운 화면 아니잖아. 그러다 보면 당연히 여러분들은 첫 기준봉 이후에 기준봉 생기고 이렇게 조정 들어가는 모습, 그거에 따라서 상한선 패턴, S 패턴, 터치 패턴, 이것만 여러분들이 완성을 하면, 아니, 급등주가 이 모습 벗어나서 급등주가 되는 방법이 있어요? 없어. 급등주가 되려면 이 방법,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는 급등주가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아주 촘촘한 그물망을 하나 갖게 되는 거예요. 급등주 다 걸립니다. 여기에 본인의 매수 타점만 정확히 잡아가면, 제가 오늘 다미님을 특별히 부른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랬어요. 사실은 아까 뭐였냐면, 자, 지금부터 오늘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 할게요. 자, 이겁니다. 오늘 이거 이 얘기예요. 12월 10 오늘 이 썸네일 뭐죠? 나를 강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내가 만든 원칙이다. 네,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야기 하려고 했고요. 제가 오늘 다미님 그 차트를 봤어요. 다미님 차트. 이 차트입니다. 여러분. VC라고 하는 종목이고요. 요것도 중간에 어떤 뭐 모습이 있긴 했지만 어쨌든 여기 거래량 들어왔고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이게 12평이죠. 정확히. 12평에서 매수 타점 잡아서 이렇게 기준봉에 이렇게 매수했어요. 매도했어요. 이 차트가 이 차트하고 이게 만월당님 차트예요. 똑같은 VC죠. 보이시죠? 우리 만월당님 차트 여기 보면 이 기준봉 들어오고, 뭐 만월당님은 이미 그냥 만월당님의 차트가 이렇게 올라오면 아, 오케이, 이거 그냥 만월당님의 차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 차트는 어때요? 이 차트 똑같죠? 거의 비슷하죠? 이 다미님도 이 차트하고 이 만월땅님 차트, 이 타점하고 거의 비슷하죠? 왜 비슷할까? 저는 궁금했어요, 사실. 다미님이 그 5개월 된 초짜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영상으로, 아니 채팅으로 다미님께 본인의 그 매수 기준을 물어본 거예요. 아, 그리고 요것도 하나 물어보려고 그랬어요. 아까 우리 다미님 영상 듣고 계시죠? 방송? 자, 본인께서 이 부분이 잘못된 매매라고 하셨어요. 왜 본인은 잘못된 매매라고 생각하시는지, 네, 그 기준과 원칙에서 어떻게 벗어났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했는지 제가 궁금해서 질문 드려보려고. 아까 그 기가레인, 네, <laughs> 초보 맞습니다. 이거 올려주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어떤 기준으로, 어떤 생각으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궁금해서 제가 요거 준비했습니다. 요거 답변 한번 올려봐 주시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우리 다미님께 본인의 기준이 뭡니까? 라고 물어본 거예요. 본인의 매매 기준이 뭡니까? 여기 이렇게 써있죠. 요거 한번 볼게요. 기준봉 발견하면 3분봉으로 타점 잡기는 느린 것 같아서, 네, 기준봉은 3분봉으로 잡아요. 지금 이렇게. 타점은 1분봉으로 하나 둘 셋 카운터 하면서 전고점 확인 후 상한선과 5이평 그 어디쯤. 이게 어디죠? 그 상한선과 5이평의 아, 거래량을 확인 안 하셨구나. 네네네. 그래, 아, 그래서 본인이. <laughs> 상한선과 5이평 그 어디쯤이 뭐예요? 이게 지금 그 딱 우리의 탄착군이 만들어지는 그 부분이죠. 이해하시죠? 이거. 자, 이거를 제가 이거 보면서 놀란 게 뭐냐면, 네, 네, 그렇죠. S 패턴으로 갈 수도 있는데, 자, 그럼 이번에는 제가 뭘 보여드릴 거냐면, 우리 만월땅님의 매수 원칙, 매매, 만월땅님의 매매 원칙이에요. 우리 방. 이거 보이세요? 만월땅님은 본인의 성격도 뭐 소탈하고 솔직하시고 있는 그대로 우리 방 가족분들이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대답해 주시는 거 다 아시죠? 이거 만월땅님이 우리 톡창에 올려준, 한참 전에 올려준 만월땅님의 매매 원칙입니다. 빅데이터 본다. 타점 온 거 있는지 살핀다. 일봉 한번 살펴본다. 이것도 그냥 일봉 한번 보는 거야. 그냥 뭐 딴 거 없어. 매수한다. 저는 이렇게 합니다. 네. 정말 이렇게 해요. 이렇게. 만월땅님 매매 원칙. 정말 심플하죠. 이 심플한 원칙을 매번의 매매에서 지켜냅니다. 이해되시나요? 이거?
그러면 두 분의 원칙을 제가 묶어봤어요. <laughs> 이렇게. 자, 이거 보세요. 만월당님과 다미님의 매매 원칙을 이렇게 묶어봤어. 요거 두 개를. 자, 보세요. 빅데이터 본다. 아까 그 다미님께서 그러시더라고. 아닌 게 아니라 그 매매 종목 어디서 찾으니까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상위에서 찾으신다고 그러시더라고. 두 분 다 똑같이 핸드폰의 빅데이터, 그리고 컴퓨터로 하면, PC로 하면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상위, 그거 봅니다. 네, 그거 보고요. 타점 오는 거 있는지 살핀다. 이게 뭐예요? 3분봉으로 타점 잡기 힘들어서 1분봉으로 타점 오는 거 기다리는 거야. 일봉 한번 살펴본다? 뭐 다미님도 일봉 한번 보겠죠? 컴퓨터로 하니까. 이렇게 매수한다. 요렇게 상한선과 오이평 그 어디쯤에서 매수한다. 두 분이 거의 비슷해. 그러니까 제가 지금 다미님을 보고 깜짝 놀란 게, 아, 초보분이긴 한데 본인이 감각이 뛰어난 건지 아니면 공부를 열심히 한 건지, 동영상 공부를 열심히 하셨나? 나름대로 갖추고 있어요. 지금 나름대로 갖추고 있고, 이 원칙, 본인의 원칙도 간결하지만 깔끔하고 그리고 실전에 맞는 원칙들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그러면 어제하고 오늘 그 다미님의 그 매매 일지를 제가 그래가지고 <laughs> 아예 여기다 저장을 했어요. 제가 요거 아시죠? 제가 이거 하는 거. 이거 단타 공부 여기 오면 다미님 매매 일지 여기 있거든요. 네, 이거 한번 볼게요. 이게 보이시죠? 이거 세종메디칼이에요. 이게 지금 초보라고 하는 분이에요. 네, 한 뭐 그 5개월 되셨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일부러 매매 일지를 다 모았어요. 어제 오늘 매매 일지를 한번 볼까요? 이거 VC가 조금 전에 매매된 거죠. 요거. 네, 푸른저축은행도 오늘 매매하셨어요. 매매하셨고, 이게 지금 매수 타점 제주은행도 매매하셨고, 젬백스링크 요거는 여기서 살짝 손절하시고 여기서 다시 잡으셨더라고. 근데 요것도 중요해요. 요런 부분. 타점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늦었다 싶으면 바로 매도해야죠. 요것도 좋으시고, 제주은행 1차 매도 좋고. 네. <laughs> 아, 그러셨구나. 어쩐지. 네. 만월당님 인터뷰 영상 보고 만월당님이 그냥 거기서 사면 된다고 하시는 말씀 듣고 저도 따라했습니다. 어쩐지 두 분이 이게 비슷해 보이시더라고. 제가 그 두 분의 그 어떤 그 이 겹치는 부분이 엄청 많다고 느꼈거든요. 제가 역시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걸 이 다미님하고 만월당님의 이 겹치는 매수 타점을 보면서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걸 생각한 거예요. 나를 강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내가 만든 원칙이다. 그런데 그 원칙이 전혀 전혀 복잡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laughs> 네, 아, 네, 네. 만월땅님 동영상 보고 들어오셨구나. 네, 아, 제가 그래서, 그러셨구나. 역시, 네, 공부, 이렇게 공부합니다. 네. 그분 생각나죠? 우리 희선 아빠님. 한 달 동안 50번 넘게 동영상 보고 들어오셔가지고 공부하셨던 분. 최근에 바쁘신지 일지가 많이 안 올라오는지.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하도 차트를 많이 보니까 그분의 매수 타점을 보면, 아, 이분이 지금 어느 정도 공부가 돼 있겠구나라고 하는 게 사실 저도 어쩔 수 없이 감이 와요. 이게 지금 제가 그 감을 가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느낌이 보여. 아, 그래가지고 제가 다미님을 이렇게 지금. 그게 사실 제가 지금 걱정되는 건 아직 초보분이시기 때문에 뭐 다른 사람들의 집중 조명을 받거나 관심을 가지게 되면 본인의 타점 흔들릴까봐 이거 먼저 제가 기후 말씀으로 먼저 드리는 거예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지금 하시는 것처럼 만월땅님도 똑같았어요. 어느 날 갑자기 정말 멋진 타점의 일기들을, 매매 일지들을 올리기 시작한 거야. 그리고 제가 우연히 그걸 발견했어요. 그리고 정말 잘하십니다 그랬는데 그 다음부터 정말 그냥 그대로 쭉 하신 거예요. 지금까지. 이 첫 번째 매매, 이 매매 원칙 한 가지만으로, 이 한 가지만으로. 빅데이터 보고 타점 온 거 살피고 일봉 한번 살펴보고 매수하고. 그러면서 또 본인이 스스로 발전해요. 슈팅송송님 매매 일지 나오면 거기에서 고점에 잡는 법도 배우고 1박 2일 매매하는 그 우리 종가 베팅 최근에 많았잖아요. 만월땅님은 최근에 종가 베팅도 하세요. 그건 뭐냐면 본인이 다른 분들이 종가 베팅하는 매매 일지 보면서 본인이 빠르게 그걸 받아들이는 거야. 아, 그렇게도 하는구나. 오케이, 그럼 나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접근해가지고 본인의 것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본인의 이 매매, 이 원칙이 심플하면서도 간결하고 정말 실전 위주 매매 원칙이죠. <laughs> 네. 다미님, 네. 진심으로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흔들리면 안 돼요. 지금 다미님이 갖고 있는 그 원칙 그대로 그대로 매매하면서 꾸준히 매일매일 매매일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그것이 또 좋은 본보기가 돼서 다미님 스스로 성장하면서 우리 방 계신 분들에게 또 많은 좋은 본보기가 될 거라고, 네, 생각을 해요. 만월땅님도 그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바라는 건 뭐냐면 이제 우리 방에 계신 다른 초보분들이에요. 우리 방에 계신 다른 초보분들에게도 똑같은 걸 바라는 거예요. 이거 보셨죠? 본인의 매매 원칙은 복잡할 필요나 어렵게 만들 이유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오히려 하나를 충분하게 연습하는 과정을 거치시길 바라요. 그게 뭐예요? 지금 하고 있는, 지금 하는 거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지금 뭐 하는 때죠? 본인의 원칙. 나는 지금 뭘 하고 있다?
기준봉의 첫 양봉을 매수하는 때다. 이해되시죠? 그거 하다 보면 그 다음에 뭐 한다? 기준봉의 첫 양봉을 과감하게 마스터하고 나면 이제는 그 다음 그 기준봉의 첫 양봉에 이어서 나오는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나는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과 기준봉 첫 양봉 매매는 조금 전에 아까 말씀드렸죠? 급등주가 전혀 그 위치를 거치지 않고는 급등주가 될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 첫 양봉이 나와야 되고 이어서 두 번째 양봉 나오고 조정받고 급등하고 거래량 실리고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급등주가 되는 종목이 있습니까? 종목의 이름만 다를 뿐이지 급등주는 똑같이 나와요. 그게 상한선 패턴, 5이평 S 패턴, 22평 터치 패턴이잖아. 여러분들은 이미 그걸 알고 있잖아. 여러분들은 이미 그 무기를 손에 쥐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무기를 내가 제대로 쓸 줄 아는 능력을 갖고 있는, 이제 능력치의 문제란 말이에요. 개인별로 그 능력치, 그 능력치를 키우려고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 150km. 그러면 이제 양매매윤의 로드맵, 양매매윤이 경제 1호방, 2호방에 바라는 그 전반적인 로드맵들이 머릿속에 쫙 그려지죠? 이거 그려져야 됩니다. 오늘 이거 그려지라고 제가 여러분 그 다미님과 만월당님의 원칙을 비교해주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디에 지금 집중해야 되고, 그럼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어 간 거예요. 이렇게 전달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받아들여질 때, 아하, 오케이. 나는 지금 어느 위치에 서 있고, 나는 지금 어디에 집중해야 되며, 내가 이렇게 집중하는 이유가 다음에 무엇을 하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것들이 본인의 머릿속에 본인의 로드맵이 그려져야 돼요. 나는 지금 기준봉 첫 양봉을 매수하고 있지만 이 과정이 끝나고 1개월 내지 3개월이 지나고, 그러면 나는 기준봉의 첫 양봉을 매수하는 것과 아울러 그 기준봉의 진행 과정에 따라서 상한선 패턴, 5이평 S 패턴, 22평 터치 패턴에 대한 매수 타점을 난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매매까지 확대가 가능하다. 안월당님과 두 분이 어째 이리 똑같어. 네? 어째 이리 똑같습니까? 이런 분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오늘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뭔지 아시겠죠? 이제 여러분 앞에 이제는 안개가 걷혀야 돼요.
안개가 걷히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이 그 기준봉의 첫 양봉에 매수하는 연습이지만 이것이 지나면 나는 상한선 패턴과 5이평 S 패턴, 22평 터치 패턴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나의 시드를 늘려가고 나의 우리가 딱 하나잖아요. 돈 벌기 위해서지. 여러분 양매매윤 만나서 경제 1호방 2호방 와가지고 돈 못 벌고 나가면 아 이건 본인이 좀 본인을 좀 책망해야 돼. 아니 이런 단톡방이 어디 있어요 사실. 안 그래요? 저는 부탁드리는 거예요. 본인만 열심히만 해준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미 많은 분들이 본인 양매매윤이 얘기하는 이 이야기들을 본인 것으로 받아들여 가지고 본인의 방식으로 본인의 기법을 만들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분 중에 한 분이 이렇게 지금 눈에 띄잖아. 다미님처럼. 또 다른 다미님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이미 많아요. 이미 많은데 제가 익숙한 매매일지 올리신 분들을 빼고 좀 낯선 대화명인데 내가 내 눈에 띄는 매매일지를 올리니까 다미님을 제가 이렇게 찝은 거지, 그 다른 분들은 엄청나게 많아. 사실 지금 매매일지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 많아요. 아직 여기에 합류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 초보 주린이 분들, 여러분들이 무엇에 집중해야 되고 어떻게 내가 공부를 하고 어떤 로드맵을 하나하나 차근히 밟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오늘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중요한 것보다 심플한 본인의 원칙, 매매를 위한 실전적인 매매 원칙들, 이런 것들을 본인이 스스로 한번 만들면 그 원칙이 뭐 되게 거창하고 이런 거 아무 의미 없어요. 심플하고 간결하게 그 매매 원칙들, 이게 매매 원칙이라니, 이게 믿어지지가 않죠? 근데 이걸로 성공해. 고수들은 매매 원칙 뭐 대단하고 간결하게 잡을 거 없어요. 그리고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 매매 기법, 그게 뭐 되게 복잡해요? 하나도 안 복잡해. 이해되시죠? <laughs> 제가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1개월에서 3개월 동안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집중하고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